금일은 그것이알고싶다. 신종 재테크에 숨겨진 실체 추적 해가지고 그것이 알고 싶다를 봤는데요. FX 마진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요. FX 마진 거래 자체도 증권사, 선물사를 통해 가지고 이 FX 마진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도 굉장히 위험한 거래다라는 것을 먼저 이야기 드리고요. 절대 개인들이 해서는 안 되고요. 절친인 친구가 과거에 이 FX 마진 거래로 큰 돈을 벌었다가 그 돈을 다 날린 경험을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Foreign Exchange Margin Trading 해가지고 8개국 통화의 변동에 투자하여 환차익과 이자율 차익까지 얻는 차익거래의 일종이다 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US 달러와 일본 재팬의 N, 원달러 환율, 뭐 원달러 환율이라 그래가지고 달러당 원, 1달러당 뭐 1230원이다. 뭐 이러한 부분들로 해서 이게 밑으로 갈 것인가 위로 갈 것인가, 밑으로 가면 매도를 치는 거고 위로 가면 매수를 하는 부분들, 규칙이 상당히 간단하다라는 부분이고, 문제는 레버리지가 굉장히 큰 부분이에요. FX 마진 거래는 모르지만 과거에 1,000만 원을 가지고서 한 계약을 할 수 있었던 레버리지였어요. 1,000만 원의 한 계약이다라고 하면 원래는 10만 달러가 있어야 돼요. 근데 10,000달러를 가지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10배예요. 대부분의 분들이 주식을 하시는데 1,000만 원을 가지고서 1억을 투자했다 라고 하면 아무리 우량주라고 해도 버티지 못해요. 10%만 빠지면 깡통 되는 거예요. FX 마진 거래 자체가 이게 10배의 레버리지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파생 상품과 똑같아요. 굉장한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10배 레버리지를 쓰는 굉장히 위험한 상품이다. 과거에 김택진이라는 NC소프트 회장 거기에 수익을 거뒀다라고 해가지고 이슈가 된 부분들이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면, 보시면은 이게 월봉이고요. 월봉인데 이슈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MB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독도를 방문을 했어요. 독도를 방문을 하면서 그 자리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기자들에게 일왕이 한국을 방문하려면 사과를 먼저 해야 된다. 과거에 대한 사과를 하고 한국을 방문해라 라고 그러한 이슈가 되는 이야기를 했죠. 그것을 보고 일본, 당시에도 아베 총리였어요. 수출 드라이브 정책 그리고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BOJ가 무제한으로 돈을 풀겠다. 그때 이슈가 되면서 이렇게 달러당 엔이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부분이 있죠. 상당히 많이 올랐죠. 과거 1980년대 말 이후에 상당한 부분의 일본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던 때가 바로 이맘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12년도 10월 시작해가지고 15년도까지 갔던 부분이다. BOJ에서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면서 돈을 계속 찍어내고 수출 드라이브 정책을 하는 부분들이다. 이때 1,000만 원 이하의 소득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또 줬어요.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증시로 자금이 많이 유입되었고 상당히 많이 급격하게 올랐던 부분이고, 초반에는 일본 콜옵션이 500배가 터졌어요. 5개월 정도는 어마어마하게 갔죠. 김택진 회장이 일정 부분 투자를 했는데 그게 추세가 연결되면서 1,500억이라는 큰 돈을 거머쥐었던 게 바로 이때였고요. 제 친구가 이때 매매를 했어요. 이 친구가 직장을 다니면서 몰빵을 한 거죠. 이게 1,000만 원이 자금이 늘어날수록 한 계약을 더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10계약으로 시작해가지고 100계약까지 갔던 부분들, 결국에는 마진콜이 나가버렸다. 풀베팅의 위험성이죠. 10억인데 100억에 베팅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0%만 빠지면 깡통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다 잃은 친구가 있어요. 결국에는 그걸 다 날렸어요. 다 날려가지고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도 아마 감이 안 올 거예요. 그리고 금일 특허받은 도박 FX렌트 제2 바다 이야기 되나 해가지고 금일 FX 마진거래 뭐 많은 부분들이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1만 달러 1200만 원의 증거금을 예치해야 되는데 바로 거래 시작할 수 있어가지고 이게 대여 계좌라고 할 수 있어요. 2012년도 트레이딩 룸에 있을 때 이야기예요. 센터장님이 누구를 만난다 그러더라고요. 만나는데 긴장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하고 같이 가보자 라는 이야기를 해가지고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대여 업체의 그 영업을 하는 분이고, 센터장님이 아프리카 TV BJ를 하면서 대여업체를 끼고 그 대여업체를 소개해주고 돈을 주고 이렇게 하겠다. 그때 당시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부분들을 그때 처음 알았죠. 대여업체에다가 사람을 한 명 소개시켜주면 얼마씩 주겠다. 이러한 부분들의 제안을 하는 거예요. 13년도에 이제 저녁을 지인분이 먹자 그래가지고 만난 적이 있는데, 자리가 대여업체 전문가를 뽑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얘기를 좀 했는데 제가 놀란 부분들이 뭐냐면 리얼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100만 원을 가지고 오면은 그 사람을 다 요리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한 50명만 소개시켜주면, 제가 소개시켜주면 2천만 원 정도에서 3천만 원 정도를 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어마어마하죠. 놀란 게, 그럼 100만 원을 들고 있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요리를 하냐? 그러면 그거는 저희가 알아서 합니다 라고 하고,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다 소개만 시켜주면 한 50명만 소개시켜주면 자기한테 떨어지는 돈이 처음에는 1,000만 원 이상이고 그 전문가한테 많게는 월 억대도 벌 수 있는 부분들이다 라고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 대여업체라는 부분들이 엄청난 도박이구나 라는 부분들을 그때 이제 비로소 크게 느껴. 그리고 전에 트레이딩 룸에 한 두 분이 이제 왔어요. 대표룸이 따로 있어가지고 구경하러 갔는데 대표님하고 대여업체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 두 명 정도가 왔는데 자기네들은 국회의원도 끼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와, 국회의원을 끼고 있다? 그러면서 걸리면 도박죄로 들어가면 된다라는 부분들, 도박 개설죄죠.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을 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조직폭력배 생활을 하다가 이 경제 쪽으로 와가지고 대여 업체를 개설을 하고 한참 유행이어가지고 조폭분들이 와가지고 대표님이 그때 당시에 파생에 있어서 일가견이 있었어요. 대여업체가 와가지고 대표님을 스카우트 한번 해볼까라고 왔는데 보니까 느낌이 좀 안 좋았죠. 대표님도 아, 이거 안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그만뒀고 그러한 부분들이 있고 그랬는데 국회 본인들은 경찰서는 당연히 이제 제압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자신들은 국회의원들 비호 아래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원하면 잘하면 증권방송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중요한 거는 본인들이 잘 해서 사람들을 구워 삶을 수 있고 업체에 소개를 시켜주는 부분들까지만 하면 된다. 거기서 수익을 내거나 손실을 내거나 이러한 부분들을 개의치 않는다. 돈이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직폭력배들도 경제 쪽으로 많이 침투해 있겠구나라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리고요. 대여 업체 사장님과 과거 사장님이고 지금은 다른 일을 하세요. 이분과 그리고 대여에서 근무를 하셨던 제 지인분, 지금도 연락을 하시는데 이분 과거에 중소기업 사장이셨어요. 사장이셨다가 수십억을 날리신 분이 얘기를 말씀드려보면 아주 잘하는 사람들, 그런 부분들은 자동 매매 시스템이라 그래 들어갔는데 자기가 매매를 하는데 여기서 찍었는데 손실이 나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으로. 이거는 사기죠. 개인들이 이게 들어왔는데 렉을 거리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완전히 그냥 졸업시켜버리자. 자기가 매매를 한 계약을 했는데 이게 뭔데 두 계약, 다섯 계약 막 정신없이 만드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돈을 다 잃게끔 만드는, 어떻게 보면 사기죄, 이 대여 업체가 그러한 부분들이 있고요. 이건 똑같아요. 거기서도 FX 마진을 하는 부분들이고요. 요즘은 하이브리드라는 말을 많이 쓰죠. 실계좌로 주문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이브리드로 가상계좌를 통해 가지고 그 돈을 다 잃으면 업체 돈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면 사기라는 부분들이 될 수 있고요. 금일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온 부분들은 그 중에서도 제가 보기에는 규모가 큰 부분이 아닌가. 검은 커넥션들은 상상을 초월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봤던 물방개가 이렇게 있는데 물방개를 가운데다 놓으면은 10,000원짜리 상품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물방개 초등학생들을 노리죠. 이게 다 과학적이더라고요. 여기다가 화학약품을 좀 써가지고 얘네가 이쪽으로 들어오지 못하게끔, 요즘 같은 경우는 전류를 흐르게끔 해가지고 이쪽으로 오면은 얘네가 전류가 흘러가지고 얘네들만 느낄 수 있는 미세한 전류죠. 그런 과학적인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경주 게임을 한다라고 하면 거의 걸지 않는 대로 해가지고 이 사람들 거는 데다 했더니 승률이 굉장히 좋았다. 그 패거리들. 그렇게 해가지고 승률이 좋았는데 하우스하고 짠 부분들이고, 어떻게 했냐면 물에다가 전류를 흐르기 때문에 못 가게 하고 여기만 갈 수 있게끔 돈을 좀 따니까 이 사람들이 협박을 하면서 가라고 꺼지라고 하면서 가지 않으면은 가만 안 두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나왔다. 이게 도박이라는 부분들, 여기에는 바로 하우스와 이러한 부분들이 개입이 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프로그램을 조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1,000만 원이든 1,000만 원, 1억이든 1억을 전부 다 갈취하는 부분들이죠. 불법 대업체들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저는 증권사도 요즘에 좀 유심히 보고 있어요. 국내 뭐 지수선물이나 옵션이나 지금 거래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얘네들끼리 그냥 자전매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이고, 해외 선물 같은 경우가 워낙 손실이 크기 때문에 과연 증권사에서 가상으로 만약에 계좌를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손실은 증권사의 수익이기 때문에, 야, 이거 과연 재정이 안 좋은 증권사 같은 경우는 가상으로 운영하는 증권사가 있지 않을까. 대여업체처럼 개인들이 해외 선물해가지고 수익 나는 부분들이 쉽지 않기 때문에 가상으로 운영하는 증권사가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따라해가지고 하는 업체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좀 제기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과거에 그 한 트레이딩 룸 4분 정도가 있는데 한 분이 이제 선물 고수라고 막 그래요. 한 명이 있고 세 명의 추종자가 있으면서 뭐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는 대여 계좌를 쓴다. 대여 계좌를 쓰는 이유가 출금 확실하고 작은 금액으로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돈을 뭐 많이 번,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세 명이서 그렇게 추종을 하고, 그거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한 명의 사기꾼과 세 명의 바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앉아 있으니까 사장 하시면서 이제 센터장이라고 부르시는 분인데 이분이 주식을 굉장히 잘하세요. 이 주식을 잘하시는데 주식만 하셔가지고 이제 테마주 매매도 잘하시고 뭐 우량주 매매도 하시고, 요즘은 우량주 매매 주로 하시는 부분이고요.
이분이 갑자기 주식이 잘 안 되니까 선물 옵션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보고 그때 한번 와서 보라고, 진짜 기똥차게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서 하루에 막 1,000만 원, 2천만 원씩을 번대요. 뭐 100계약씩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그때 당시가 뭐 2015년도 그 정도 됐었죠. 그래가지고 한번 갔어요. 그런데 갔는데 보지는 못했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한 달 정도 배운다라고 해가지고 회비가 막 뭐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막 그런 얘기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말도 안 되는 부분인데 그냥 듣고 있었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센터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사기꾼이었다. <laughs> 사기꾼이었었다. 그러니까 대여계좌, 가상계좌, 가짜계좌를 가지고서 그걸 해가지고 사기꾼 치는 부분들. 그러니까 별일이 굉장히 많아요. 파생 상품이라는 것들, FX 마진이라는 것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볼 때 다 사기꾼이에요. 이게 레버리지가 10배예요. 일반적인 증권사, 정규 계좌를 통해서도 레버리지 100 쓰는 상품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99.6%, 파생에서는 0.4% 정도가 수익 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요. 주식 같은 경우는 96%가 손실이 나고 4%가 수익이 난다라고 하는 부분들, 4%. 이것뿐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워렌 버핏의 장기 투자, 여유자산이 있고 배당으로 먹는 부분들, 이러한 분들이 수익이 나고요. 유일하게 실전 투자대회 우승권의 사람들, 여기 보면 뭐 리노라든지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타고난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봐요. 돈이 많다라고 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고, 돈이 많아도 뭐 최태원 회장 같은 경우 선물 옵션 해가지고 엄청난 손실을 봤던 부분들이 있고요. 파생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누구도 이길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신에게 기가 막힌 부를 가져다 줬다라고 하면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수익을 냈다라고 하면 깔끔하게 털고 나가는 부분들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가지고 들어왔다, 10만 원, 20만 원을 줄 수 있어요. 그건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 안 주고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들을 졸업시킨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성투자하십시오.